네, 안녕하세요. KGC인삼공사 배드민턴단 트레이너 이윤한입니다. 어, 삼백만 배드민턴 동호인들을 위해 오늘은 랠리 이십오에서 테이핑과 보강 운동을 준비하였습니다. 운동 중에 가장 다치기 쉬운 부위 중에 하나인 무릎에 대한 테이핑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일단 아홉 칸으로 자른 테이핑 한 장, 근데 그걸 이제 양끝을 세 칸씩 잘라서 가운데를 찢어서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네 칸으로 자른 테이핑 총 네 장 준비해 주시면 되시고, 여덟 칸짜리 테이핑 두 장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아홉 칸짜리 테이핑을 오금에서 부착을 해서 가운데 무릎뼈, 무릎뼈를 잘 찾아주시고요. 여기 무릎뼈를 덮지 않게끔 무릎뼈 바로 근처 라인을 따라서 당겨서 붙여주시는데, 이때 백 퍼센트로 잡아 당겨서 붙이시게 되면은 피부 손상, 그리고 너무 압박이 심하게 돼서 다리가 저릴 수 있으니까 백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요거 이제 내가 얼마나 불안정하냐에 따라서 증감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라인을 따라서 붙여주시고요. 둥글게 말아서 붙여주시고, 끝부분은 절대 늘리지 말고 그대로 붙여주시면 되시는데, 끝부분을 그대로 붙이는 이유는 끝부분까지 같이 붙여버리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너무 강한 장력이 발생해서 오히려 더 불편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당겨서 끝 지점은 항상 아무런 텐션 없이 늘리지 않고 그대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슬개골 위쪽 면을 따라서 가다가 한 칸 정도 남았을 때 텐션 없이 붙여주시고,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한 칸 정도 남았을 때 그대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네 번째 테이프 한 장을 사용을 할 건데요. 어, 이제 종아리 안쪽에 올라오다 보면은 이제 볼록하게 무릎뼈 바로 옆쪽에 볼록하게 만져지는 뼈가 있을 텐데, 거기 바로 아랫부분 오목하게 들어가는 부분에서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끝에 한 마디 정도 찢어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마찬가지로 붙일 때는 첫 번째 부착점은 텐션이 없이 가볍게 붙여주시고, 끝부분 정도 잡아서 오십, 백 퍼센트에서 절반 해서 무릎뼈 바로 아래 슬개 건이 지나는 부분을 따라서 사선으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테이핑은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종아리 바깥쪽에서 쭉 따라 올라가다 보면 마찬가지로 톡 튀어나온 뼈가 있을 텐데 거기 바로 아랫부분에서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튀어나온 뼈 바로 아랫부분에 부착을 해서 마찬가지로 쭉 당겨서 오십 퍼센트 힘으로 마찬가지로 슬개골 아래 쭉 위로 올려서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테이프는 안쪽, 무릎 안쪽에서 시작을 해서 어, 무릎뼈가 안쪽으로 들어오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할 건데, 보시면은 아까 처음에 시작했던 안쪽에 둥근 뼈 바로 아래에서 똑같이 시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랫부분에 부착을 해서 마찬가지로 백 퍼센트에서 절반만 힘을 주시고 슬개골 옆부분을 이렇게 쭉 따라서 올라가다가 끝 지점에서만 살짝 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남은 네 장짜리 한 장도 바깥에 톡 튀어나온 뼈에서 시작을 해서 튀어나온 뼈 아래 시작을 해서 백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마찬가지로 슬개골 옆부분 라인을 따라서 가다가 끝 지점에서 살짝 꺾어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덟 장, 여덟 칸으로 자른 테이핑 두 장을 사용하실 건데요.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안쪽에 볼록한 뼈 바로 밑에서 시작을 해서 살짝 당겨서 슬개골 아래를 지나서 오금 뒤쪽으로 해서 허벅지 위로, 오금 뒤쪽에서 허벅지 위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테이핑은 이제 무릎에 최종적으로 이제 테이프가 떨어지지 않고 조금 더 보호를 많이 받을 수 있게끔 해주는 방식이고요. 남은 한 장도
바깥쪽 튀어나온 뼈 밑에서 시작을 해서 슬개골 아래를 지나서 오금 뒤를 지나쳐서 마지막으로 허벅지 위쪽에 중앙 부분 쪽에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완성이 되셨는데요. 어, 이때 무릎을 한번 펴볼까요? 펴게 되시면 살짝 주름이 질 텐데 요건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다만 이제 테이프가 이제 쭈그러지지 않았는지만 잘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테이핑 효과는 이제 어, 근육을, 얘는 절대로 치료 목적은 아닙니다. 얘가 뭐 만병, 뭐 파스나 아니면 뭐 소염제처럼 뭔가 발라져 있는 게 아니고 그냥 탄력적인 붕대에 아크릴 접착제가 붙어있는, 그래서 한마디로 운동을 조금 더 효과적으로 잘할 수 있게끔 보조해주는 역할이지 절대 통증을 치료하거나 통, 통증을 치료하거나 뭐 근육을 회복시켜주는 역할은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테이핑 효능은 붙여놓게 되면 이제 관절 안정성에 조금 더 도움을 줄 수 있고요. 근육과 관절을 도와주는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